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백이십육만 평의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건설 현장입니다. 어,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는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주목을 받고 있으면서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에 착공이 들어가서 원삼면 일대는 지금 공사 현장이 엄청나게 이렇게 붐비고 있는 실제 모습이 되겠습니다. 어, 이 사업은 지역경제의 산업구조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에 따라서 원삼면의 미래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 현실입니다. 이 백이십육만 평에 무려 백이십이조가 그 투자가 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, 어, 용인 일반 산업단지 에스케이 앱코 플랜트라고도 불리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백이십이조 원을 들여서, 어, 생산라인 네 개의 팹 공장을 지금 그 구축하는 데 있어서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데는 일 기 팹 공장 건설 현장이 되겠습니다. 이 중 첫 번째 지금 보시는 이 생산 라인이 이천이십오 년 이월 말에 착공이 되어서 앞으로 이천이십칠 년에 바로 여기 이 현장에서, 어, 에이치비엠이라고는, 어, 인공지능 그러한 반도체 생산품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주변 지역에 있어서 교통 인프라가 지금 확충이 돼야 되고 주거 및 상업지 개발, 특히 숙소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된다는 것이 시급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어, 현재 개발 진행 상황으로서, 어, 여기 네 개의 팹공장 중에 일 기 팹공장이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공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원삼면의 미래와 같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도 우리 반도체 산업의 중추적인 역할을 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